안녕하십니까, 몽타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사를 했어요. 외관을 보여주고 싶은데 오늘 이사 첫날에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타요 좋아? 식으로 저희가 인테리어를 꾸몄어요. 우선은 1층을 카페로 할 거예요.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카페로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철봉은 왜 있는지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카페를 운영하려고, 몽타 카페겠죠. 네, 밀크티를 할지 뭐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습니다. 1층은 이렇고요. 자, 다음 2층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직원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사를 도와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는 아카데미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짐들이 엉망이죠. 이거 언제 다 치우나? 자, 그 다음에 3층. 자, 뭐 학교 같죠? 네, 맞습니다. 학교 그냥 우리 타요가 관절이 안 좋은데 이런 식으로 지금 꾸미고 있어요. 3층은 뭐냐면 3층은 이제 웹툰. 여기는 이제 작화하는 친구들이 머물 곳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뭐지? 여기는 이제 그 웹툰 이제 관련된 미색이나 채색 관련된 애들이 있을 예정이에요. 네. 다음으로 이 와이어를 왜 달았냐면 제가 멋있게 요 간판 달려고 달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이렇게 벌써 지칩니다. 4층입니다. 똑같아요. 건물이 똑같고요. 4층 여기는 층고가 높아요. 그래서 좋긴 한데 여기는 이제 3D 이제 직원들이 운영할 방이에요. 되면 이제 배경이 죽여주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 타이어는 계속 따라다니죠. 그리고 5층입니다. 아유, 힘들어. 여기는 저희 통역 하는 직원들이 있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중요한 곳이죠. 크로마키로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는 뭐냐면 크로마키로 저희 옵티트랙을 이용해서 모션 캡처방 만들 거고요. 여기는 지금 도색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아, 여기는 똑같아요. 여기는 뭐냐면 뭐 제 개인 사무실, 뭐 공간, 뭐 창고 이렇게 쓸 예정입니다.
이게 이사할 때 비가 많이 오면 뭐 성공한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네, 다시 인테리어가 다 완료되면 한 번 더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몽스패밀리였습니다. 안녕.